안녕하세요, 윤마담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티 라운지라고 해서 티 관련해서 뭐 afternoon tea나 아니면 뭐 브런치 정도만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음식도 너무 퀄리티도 높고 괜찮고 그다음에 나중에 티 칵테일이나 또는 뭐 나중에 예, 젤라또 완전 뿅 같잖아요.
네. 네. 젤라또.
그거 먹고 막 그거 막 밤에 먹다 생각나가지고 기절할 뻔했잖아요.
<laughs> 아, 진짜요?
그리고 예, 또 나중에 뭐 와인 같은 것도 뭐 같이 먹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 라운지 그리고 저녁에 되면 sky view까지 그래가지고 어, 저 정말 감동 먹었거든요.
음. 아.
생각보다 너무너무 놀랐어요.
여기로 오시면은 조금 힐링하는 느낌으로 가실 수 있어요.
음. 맞아, 힐링 돼요. 네.
네, 맛있는 음식과 그리고 맛있는 티와 그리고 디저트까지 이렇게 끝낼 수 있는 토탈 공간입니다.
음, 음. 맞아. 맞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
아이스크림, 젤라또.
진짜 맛있어. 네네.
<laughs>
여기 있는 모든 음식이랑 티 같은 거 전부 다 그 뉴욕에 있는 그러면 tea maker 분이 전부 다 관여해 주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티 소믈리에라고 저희가 명명하고 있는데요.
어. 네.
이제 주기적으로 다양한 티들을 블렌딩해서 저희 아이덴, 아이덴티티가 있는 티 제품으로 계속 출시를 하고 있고요.
네네. 음. 음. 음.
근데 다양한 세계에 있는 그 티 밭에서 직접 tasting도 하고 하면서 저희한테 이제 레시피를 넘겨주는 형식으로.
네네네. 네. 음. 매니저님, 여기 음.
네.
마제스티가 타바론 티를 중심으로 이게 만들어진 그 라운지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음. 네. 저희 대표님께서 그 뉴욕에서 타바론 티를 이제 설립을 하시고 이제 어떻게 보면 역수출이 된 케이스예요.
네. 네. 오. 역수출을 거기서 하시고 가지고 오신 거구나.
맞아요. 이제 해외에서 먼저 빵 터트리신 다음에 이제 국내에도 티 시장을 좀 넓혀보자 하셔서.
어. 아. 대단하시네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는 입사하기 전까지는 솔직히 잘 몰랐는데 굉장히 저력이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한 삼, 사 년 되지 않으셨어요?
네. 이제 마제스티 타바론 티 라운지라고 이제 여기 오픈한 거는 사 년이 넘어갔고요.
네. 응. 그쵸. 예, 예.
네. 그래서 그 모든 음식과 그다음에 beverage에 다 티를, 타바론 티를 접목해서 만든 게 특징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 아, 맞아. 소스나 뭐 이런 음식에 전부 다 막 티 향 같은 거 다 들어가고 막 그러셨죠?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주문하신 트러플 겐마이 뇨끼.
맞아, 맞아, 맞아. 어, 뇨끼.
네, 루이보스 트러플 겐마이 뇨끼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티가 들어가요.
음. 네, 루이보스 들어가겠네요.
그쵸?
네.
루이보스가 들어가고 겐마이차가 들어갑니다.
네. 아하, 아, 기대됩니다.
그래서 루이보스 티로, 맞습니다.
네.
<laughs> 루이보스 티로 소고기를 마리네이드한 그런 크림이 들어가고요.
<laughs> 음.
뇨끼 떡은 그 겐마이 현미 녹차를 가지고 빚은 뇨끼가 들어가요.
음. 음.
그 트러플까지 빵.
진짜. 어허.
네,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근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
<laughs> 네.
진짜 정말 대단하시다.
그렇죠.
이게 지금 이 빵도 이 소스가 세러니티로 만들어서 이거 지금 향 맡고, 아, 네.
맞아요. 정확하게 지금 잘 짚으셨는데 지금 이제 올리브 오일에 들어가는 발사믹 소스 같은 경우도 네, 이 세러니티를 압축해서 만든 발사믹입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빵 찍어 드시면 그 허브 향이 계속 나요.
음. 아, 이거 배우면서 먹으니까 여기 더 맛있겠다, 진짜.
네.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은 서- 그 손님들이 굉장히 놀라시죠.
맞아요. 네.
네.
음, 이거는 문어로 만든 카르파초다.
맞아요. 그래서 아보카도랑 이제 살짝 데친 감자랑 폴포, 문어랑 같이 만든 샐러드인데요.
어. 네.
저희 요새 좀 핫한 샐러드입니다.
어, 이거 지난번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던데?
음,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재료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여성분들한테 아주 인기가 높습니다.
네.
루이보스 겐마이 뇨끼입니다. 이거 뭐예요? 어, 이건 처음 본다. 음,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사진을 다 촬영하셨다면 제가 조금 건들 텐데 괜찮을까요?
어떻게 먹어요? 네. 망가지나요?
망가집니다. 그래서 안에 온센 다마고라고 해서 일본식 온천 계란이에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제가 터트리고 사이드에 있는 밀크폼까지 다 섞어서 드실 수 있도록 할 텐데, 이유는 트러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그 맛 밸런스를 저희가 섞음으로 한번 섞으면서 밸런스 잡아주는 거거든요.
음. 넵.
시작하겠습니다.
넵. 망가지는구나.
<laughs> 이렇게 드시는 건데요. 트러플 향이 엄청나죠?
네.
자, 캐러비안 워터멜론 주스입니다.
음. 이 뇨끼 진짜 대박이네요. 원래 뇨끼는 밀가루하고 감자를 주재료로 만든 이탈리아 음식인데 여기는 겐마이라는 차를 이용해서 좀 약간 초록색 색깔 나거든요. 어, 근데 진짜 식감도 좋고 정말 너무 맛있네요. 이거 진짜 여기 시그니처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아, 네, 채끝 등심인데요. 이 꼬지 버터를 좀 잘라서 가져가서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네요. <laughs> 맛있어요. 맛 없으면 반칙이잖아요. 어, 여러분, 어, 말차로 만든 어, 티라미슈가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 제가 완전 극찬하던 이거 젤라또인데 정말 맛있거든요. 네, 제가 오늘 여기, 여기 와서 처음부터 끝까지, 어, 음식을 먹으면서 느낀 점은 티 베리에이션이 하나부터 끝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졌다는 거예요.
이런 스토리텔링이 이렇게 빠지지 않고 이어졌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바깥에도 유명한 음, 어, 티 전문점이나 카페 같은 데 많이 있지만 이렇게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어, 이렇게 술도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주스도 마실 수 있는 이런 곳은 흔치 않고요. 그 다음에 이런 view 맛집, 청담동에 이렇게 숨은 view 맛집 이런 데 없어요. 진짜 여기 완전 추천하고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타바론 티, 진짜 마제스티 라운지 정말 대박입니다. 자, 이거 한 입 먹어볼게요. 진짜 너무너무 왕추천.